야구를 하고 있는 메주의 사진을 그려줘. 걸. 야구를 하고 있는 마법사의 멋진 모습이에요. 푸른 로브와 마법의 장갑을 착용한 채 마법공을 던지는 장면을 담았습니다. 혹시 수정하거나 추가하고 싶은 요소가 있나요? 메주가 없잖아. 콩으로 수는 메주. 이번에는 진짜 콩으로 만든 메주가 야구를 하고 있어요. 메주가 귀엽게 얼굴과 팔을 가지고 모자를 쓰고 방망이를 휘두르고 있네요. 혹시 더 추가하고 싶은 디테일이 있을까요? 메주가 숙성되는 장면도 넣어줘. 이제 메주가 야구도 하고 뒤에서는 전통 방식으로 숙성되고 있어요. 항아리와 지프로 매달린 메주까지 제대로 표현됐네요. 혹시 더 추가하고 싶은 요소가 있을까요? 우리 야구팀인 메주 숙성돼 스의 로고도 들어갔으면 좋겠어. 완성됐어요. 메주 숙성돼 팀의 로고가 야구 모자와 유니폼에 추가된 장면입니다. 메주가 야구도 하고 숙성도 되는 재밌는 분위기를 살려봤어요.